찍혔다.
아 근데 오히려 1인 게 다행인가?
아하, 찍혔네요, 찍혔네요. 아, 의심스러웠어, 의심스러웠어.
아, 나 발연기야? 그 정도로 연기 못해?
1 남았습니다. 20.
야, 나 말 4개 나 말 4개밖에 안 돼?
아무도 의심 안 하는.
얼마 안 남으셨네.
아, 개빡치네? <laughs>
아유.
아이고, 밥이 맛있네.
그러게, 왜 거짓말을 하세요?
아,
아니, 근데 걷다 대고 거짓말할 수밖에 없었다고.
아, 맛있네.
X 나와서 선택권 없었다고.
<laughs>
2 나왔어요.
2 나왔다고요.
기분이었어요. 저도 똑같은
왜 하필 2죠?
아, 왜 나
기분이었다고요.
야, 왜 하필 2일까요?
저격하냐고.
아, 그럴 땐 차라리 큰 숫자를 해야 돼.
왜냐고요? 제가 2를 좋아하니까요.
그럴 때는.
아, 그럴 걸 그랬나? 오케이, 나 다음부터는 큰 수로 말함. 이거 약간 대립구도가 곰빵님이랑 나랑 대립구도 돼버렸거든?
말합니다. 이제 가자, 의심해달래. 굴러간다, 거의 차.
3! 3입니다.
3.
3.
오케이, 3 인정. 3 인정.
이거는 내가 줘야 되겠는 걸 어쩔 수 없이. 다음은 갈 수밖에 없겠는 걸.
아니, 플김 지금 엄청나게 의심하고 싶은데 지금 말이 아까워서 안 하는 거야, 저거.
나 지금 말 없어가지고.
그치. 세 개밖에 없거든.
아이, 나는 거짓말 안 한다니깐요.
웃기고 있네. 아까 전에 저기서 말 다 잃었어.
거짓말한 사람이.
12 seconds later.
예.
던지십시오, 던지십시오. 갑시다, 갑시다.
가라!
하이차. 못 맞췄지로.
오케이, 4 가자!
그래, 아요.
너무, 너무, 너무 텐션이
4라고!
4도 나왔잖아.
올라가셨는데?
아무도 의심 안 하십니까?
4라고요?
우리 이번 거 맞는 거 같은데 텐션 너무 높은데.
아니.
이건 좀 아닌데.
아니, 이 사람이 그렇게 텐션을 올리지 않거든요?
어제 방송 안 켜놨거든?
아, 이게 의심스러워.
아, 그래요?
근데 애초에 높은 거라고 말하고 라자마자
하긴, 마지막 기회요. 다음에 넘어져버렸어.
던지시면 됩니다.
아, 제 차례예요?
네.
오케이,
던져,
네, 던지시면 됩니다.
오케이.
던져, 던져.
아, 이 사람들이 놀리는 법을 몰라.
자자자자, 나의 운명을 결정지을 주사위 가세요.
아닌 것 같은데?
아, 거기서 한 3 정도 나와주면 안 되나? 4나?
보내줘. 보내줘, 2, 보내줘.
아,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4 나오는 줄 알았거든? 근데 한 턴 조금 굴러가가지고 2 나왔어.
클릭.
젠장.
너에게 모든 걸 건다.
데스티니 드로우!
저러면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닌가?
아, 근데 굴러가긴 했어요.
내가 안 보여. 아이씨, 2 나왔어. 말 2 나왔어.
<laughs>
2 나오면 어디?
의심 안 해요.
2 나오면은 님 골인이에요.
그냥 2 앞에 골이에요?
3점에다 올려놓으면 돼요. 3점에다가.
아무도 의심 안 하십니까?
야.
저는 의심 안 할 겁니다.
네.
아니, 그도 그럴게 파란색 말 숫자 봐.
오우야.
파란색 말 3개밖에 없어.
수많은 일기토의 흔적이.
<laughs> 여기 참수당했다,
이거 괜히 의심했다가 망했니?
참하군요.
여기서 해수욕하고 있는데?
따라라.
3 나왔습니다. 3.
곰빵님 기다려보시죠. 제가 뭘 가지고 있는지 압니까? 아직 시작하지도 않은 5개의 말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좋은데.
그거 잃어서 아까울 게 없어요. 갑시다. 바로 까!
네.
쏴란! 에라이씨.
어, 진짜 사람이었다.
3 나왔죠?
아, 근데 꼬린 못했네.
아, 나는 살아요.
아직 꼬린 못했다. 아직 꼬린 못했다, 근데.
Many months later.
<laughs> 이 사람이?
의심이
뭐야. 오케이, 2.
자, X일 것 같은데? X일 것 같은데?
2, 2, 오케이, 2 인정.
인데요?
아이, 사람들 진짜 왜 이렇게 용기가 없어, 용기가.
인정.
날 봐. 이게 용기의 흔적이라고. 세 개.
그럼 의심하시던가! 의심하시던가! 걸든가, 걸든가.
아이, 어쩔 수 없네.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용기랑 신중한 건, 용기랑 신중한 건 틀린 거야.
아이, 걸든가, 걸든가.
난 신중한. <laughs>
자, 그럼 저
아이,
저도 신중한 거거든요.
돌려도 되나요?
용기랑 신중한 건 틀린 거지.
돌려도 되나요?
차례.
Tomorrow.
아니, 이것을, 아이, 굴러가구나.
2.
2라고? 잠깐 기다려!
야, 너 너무 아무.
2가 나왔다 이 말인가. 아까 전에 내가 곰빵님을 의심했었을 때 나는 방송각을 잡기 위해서 자폭을 했지.
네, 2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도 자폭을 하겠어 나는.
네.
다 끝난 거야. 도무지 희망이 안 보여.
진짜로? 진짜로 후회 안 해요?
호잇! 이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날 안 도와주나?
아니, 왜 이렇게 다들 나를 의심하지? 제가 그렇게 이미지가 나쁜가요?
네, 나쁩니다.
야, 난 두 번 도와줬잖아.
어, 맞아.
네, 4 나왔습니다.
난 두 번 도와줬잖아.
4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평범하군요.
플래시님 멈춰봐. 멈춰봐, 김씨
가세요.
멈춰?
멈춰봐. 김씨 멈춰.
좋아.
난 사실상 잃을 게 없어. 덤벼. 바로 간다. 소리.
아, 젠장.
아니, 이었구만, 양반. 아니, 이었어.
아! 야, 이거 봐봐, 내 말. <laughs> 내 말. <laughs> 내 말.
아이, 봐봐요. 누가
돌아다니는.
야, 이거 삼천궁녀 아니야?
아, 진짜.
삼천궁녀? 이거 삼천궁녀잖아, 이거.
공방이 말이 많아.
저 1 나왔어요, 1.
가세요, 가세요. 네, 가세요.
1, 가.
나 되게 많은 걸 잃어버렸어.
아, 왜 의심을 안 해주지?
나 되게 많은 걸 잃어버렸어.
왜 의심을 안
더 이상, 싸움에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아. 2 나왔네.
이요?
2라고?
네.
이요?
잠깐만, 2라고?
아, 뭐, 의심 안
찐텐이었는데?
아, 저격 좀 그만하라고, 진짜, 씨.
해주세요, 의심 안 해주세요. 말 하나 남으셨으니까, 말 하나 남았으니까.
어, 뭐야, 나 이거 어디 갔냐?
2.
나 이렇게밖에 없. 야, 여기다가 누가 말 숨겼어, 이씨.
네, 4개.
야! 어떤 놈이 여기다가 내 말 숨겼어, 이씨. 어떤 놈이야, 이씨. 야!
<laughs> 이거. 아니, 뭔데, 이거?
아이, 즐거워. 아이, 즐거워.
재밌냐? 아니.
야, 원래 가장 재밌는 게 벼룩관 빼먹는 거야.
개새끼가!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의심할 사람 있어, 그래서?
아,
없어요.
없어?
없어요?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다들 안전하게 살고 싶기 때문에.
Tomorrow for sure.
<laughs>
마로님 거 들어가면은 저요.
호로로. <laughs> 호로로, 아이고.
우리 저요, 이거. 마로님 막아야 돼.
호로로.
그럼 이제 에스프레소님 차례니까 던지시면 됩니다.
아, 근데 플래시김은 말이 없는데요.
아,
<laughs> 여러분들 알아서 힘내주세요. <laughs> 제 코가 석자입니다.
아, 올려.
알아서 힘내주십시오.
의심할 방법을 모른다니까, 이 사람이.
아이, 참.
4 나왔어요, 4.
뭔데요?
4 나왔어.
뭐, 가세요.
아, 뭐야.
플래시님은 그거 이제 보내드려요.
가요? 가세요.
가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모든 걸 걸고 당신이 4가 아니라고 벌겠어.
<laughs> 아니, 날 죽이겠다 이거야?
내 모든 걸 건다.
자, 에스프레소님.
야!
아니, 근데 말 한 개는 냅둬요.
아니, 왜 4인데? 왜 나는 운이 안 좋아?
말 한 개는 냅둬요.
나
나는 주사위도 2랑 1만 나오고 내 2등도 놓쳤어.
말 한 개 냅둬요.
내 목표던 2등도 놓쳤어. 망할, 이건 게임도 아니야.
아니, 근데 나 진짜로 4였다 이 말이야.
아니, 그게 더 어이없어.
아이.
아니, 내 마지막 목숨까지 죽여버리려고 했네, 이분이.
당신 플래시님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야.
뭘 나 때문이야, 자기가 집을.
아니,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은 행복할 수 없어.
미친, 자기가 계란으로 바위치기 해놓고 무슨.
당신 때문에 우리 가족은 행복할 수 없어.
곰빵님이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아, 근데 비슷비슷하네, 둘이.
너무 많아.
X가 나와도 아무도 의심 안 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뭐야 이거.
자, 가려놨습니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저 4 나왔어요.
보고 와. 기다려. 가만히 있어.
아, 보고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난 잃을 것도 없어.
네, 저 4 나왔어요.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저 4 나왔어요.
나 잃을 것도 없어. 이게 X나 1이면 내가
저 4예요.
아니, 볼 거야?
이깁니다.
뭐야?
또.
아, 뭐야, 진짜 사였어?
아니, 안 보이는데? 야, 잠깐만!
짜잔! 짜잔!
아니, 진짜 사였네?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신은 나의 편이다. 신은 나의
플래시님, 플래시님,
예?
말 많은데
플래시님.
왜?
뭐.
여기가 한강다리인가요?
네, 여기가 한강, 여기가 마포대교입니다.
여기가 한강다리인가요?
<laughs> 네, 조심하시면 됩니다.
즐거웠습니다. 한 얘기.
밥은 먹고 다니자. <laughs>
즐거웠다, 세상아!
아, 삼천궁녀다! 1등 곰빵, 2등 호마로, 3등 플래시김, 4등 에스프레소. 자, 오늘 제1회 챠오챠오 공식대회 1등을 하신 곰빵님한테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챠오챠오입니다.
자, 곰빵님 소감이 어떠십니까?
야, 에스프레소 타.
말씀해 주시죠.
에스프레소 타. 타라고.
아, 다들 의심하더니
예. 타, 타, 타,
잠깐만, 잠깐만.
파산이군요.
빨리 타.
정의가 승리합니다.
네, 정말 두들겨 패고 싶군요.
뭔 정이야, 이 사람아.
야, 이 사기꾼아!
<laughs>
야, 이 사기꾼아!
님이 저거 제일 많이 했잖아.
뭐.
약오르지, 약오르죠. 그쵸. 지금 열받아서 미칠 것 같죠. 안 그래요?
아, 님 진짜. 아, 근데 이거 재밌어, 솔직히.
아, 놀리는 거 진짜 재밌네.
재밌네. 아, 나도 정직하게 살아야 되겠나봐.
이게 언제 끝나려고 짜잔.